안녕하세요. 저는 학부생들을 위해서 유기화학 반응을 정리해드리고 있는 행복맨이라고 합니다. 드디어 기나긴 알켄의 반응이 끝나고 알카인의 반응을 볼 텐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알카인의 친전자성 첨가 반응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알카인의 반응은 알켄의 반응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알켄의 반응을 잘 숙지를 하셨다면 알카인의 반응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. 친전자성 첨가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할로젠화 수소가 첨가되는 반응이 있고, 이렇게 할로젠이 반응을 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위에부터 보면은 할로젠화 수소가 이 알카인에 이렇게 여기는 이제 다치환 탄소에는 할로겐이 첨가가 되었고, 말단 탄소죠. 여기는 이제 말단 탄소에는 수소가 첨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1당량 첨가를 했을 때 얘기고요. 그리고 이제 2당량째 넣게 되면은 또 마찬가지로 다치환 탄소에 또 할로겐이 들어가고 말단 탄소에는 수소가 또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할로겐도 마찬가지로 할로겐은 훨씬 더 반응이 쉬워요. 이제 다치환이든 뭐 말단 탄소든 둘 다 이렇게 할로겐이 하나씩 첨가되어 있고, 그리고 1당량 더 넣으면은 이렇게 또 다치환에 하나, 말단에도 하나 이렇게 첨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일부러 이렇게 색깔로 칠해 놨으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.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반응이 되느냐, 메커니즘을 한번 보기는 할 텐데 이게 아직 확실하게 정확하게 이거다 라고 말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가설인데요. 첫 번째 가설은 중간체 없이 이제 전이 상태를 거쳐서 반응을 한다. 이런 말단 알카인이 HX와 반응을 한다고 쳐봅시다. 결합이 일단 먼저 공격을 하고, 그리고 알카인이 또 공격을 하고, 이런 식으로 1단계 만에 이렇게 반응을 해가지고 안티 첨가가 된다. <clears throat> 이게 첫 번째 가설입니다.
여기서 중요한 거는 안티 첨가가 된다. 이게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이당량 첨가 시에는 이거는 규명이 됐어요. 이거는 우리가 알켄에서 알켄의 친전자성 반응이랑 똑같아요. 이 알켄이 전자를 주고 얘도 치고 <clears throat> 해서 탄소 양이온 중간체를 형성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할로겐이 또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같은 자리에 이 할로젠화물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여기까지는 가설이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 가설은 탄소 양이온을 거친다는 겁니다. 알켄처럼 이런 알카인이 먼저 공격을 해서 여기 이렇게 다치한 탄소에 탄소 양이온을 만든 후에 그리고 할로젠이 공격을 한다. 이런 가설인데요. 이 가설의 좀 문제점은 안티 첨가가 왜 되는 것이냐, 그게 이제 설명이 좀 불가능하다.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네, 뭐 메커니즘 자체는 중요하진 않은데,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일당량 넣었을 때 안티 첨가가 가능하다. 안티 첨가가 돼야 된다. 이거는 잘 알고 계셔야 되고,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같은 자리에 이 할로젠화물이 형성이 된다. 이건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반응 특징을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, 이 반응은 일당량만 첨가도 가능하다는 거, 이거 꼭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. 이때 안티 첨가가 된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, 그리고 이제 2당량 첨가 시에는 같은 자리로 할로젠이 첨가된다. 이것도 방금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또 하나 더 알고 가셔야 될 거는 반응성. 반응성은 알켄이 알카인보다 더 좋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알켄도 있고 알카인도 있는 물질이 있다고 칩시다. 여기다가 HBr을 첨가를 했어요. 그러면은 얘가 반응할 것이냐, 알켄이 반응할 것이냐, 이게 문제인데, 그래서 결론은 알켄이 반응한다 이거죠. 그래서 이 알켄 쪽에 치환된 거를 볼 수가 있는데, 뭐 이거는 논리가 간단해요. 이거 메커니즘을 이제 아까 이제 이해를 하셨다면은 뭐 이 가설 2로 보죠. 그러면은 이제 알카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안정한 탄소 양이온을 거치잖아요. 그렇다는 거는 활성화 에너지가 굉장히 높다는 거겠죠.
그러니까 이제 알카인이 반응이 더 잘 안 간다. 그래서 이 반응이 일당량만도 반응이 가능한 거겠죠. 네. 이번 시간에는 알카인의 반응에 대해서 처음 다뤄봤는데요. 뭐 많은 좀 도움이 <laughs> 되셨으면 좋겠고, 이번 영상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한번 잘 정리를 해보시고요. 복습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행복민이었습니다. 열공하세요.